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잠깐만요. 잘하고 있나요? <laughs> 대표팀은 삼 년이고 그 다음에 현장 복귀는 육 년인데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그리고 정말 그 한화 유니폼을 입고, 입고 보니까 어, 이제 실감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어저께 듣기로는 꼴찌를 하고 있더라고요. 어느 팀이나 빠른 선수를 많이 갖고 있다면은 그 팀이 지금 나는 강하다고 봅니다. 어, 그래서 저희 그 한화도 어, 빠른 선수들을 조금 도루를 할 수 있는 선수들을 앞으로 조금 더 찾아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볼 때 한화의 장점은 젊은 투수들이 좋다. 예, 그 투수들을 바탕으로 한화가 점점 강해지는 팀이 돼야 되지 않을까. 이제 게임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, 어, 앞으로는 조금 더 젊은 선수보다는 그 나이가 있는 선수들을 조금 더 기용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.
김경문 감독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좀 이기는 야구 하고 싶고요. 아, 제가 해왔던 것이 있으니까 아, 거기에다가 한화가 또 한화대로의 그 좋은 장점을 갖고 있거든요. 그 점을 같이 이렇게, 어, 섞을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저도 소통을 좀 많이 해야죠. 예전보다 좀 많이 하려고 좀 노력할 할 겁니다. 예, 때에 따라서는 형님도 되고 또 어린 선수들한테 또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아, 그 선수들이 좀 더 야구를 현장에서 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준비하겠습니다. 노력하고.
아시, 아시잖아요. <laughs> 아쉬운 부분을. <laughs> 이 등이라는 것이 저, 저 자신에게는 많이 좀 아픔이었고, 꼭, 어, 이곳 한화 이글스와 함께 팬들과 함께 꼭 우승을 하고 싶습니다. 예.
네, 세 분 취재진을 향해 기념 촬영 한번 해주시겠습니다.